단어만 외워가지고 오면 단어만 가지고 영어 2등급 맞게 해주는 독해는 무료로 뿌려줄게. 알았지? 책 이름이 뭐라고? 보카터야. 이제 수능 이제 주장 문제야. 전 시간에 우리 요지했잖아. 이게 스텝 1의 두 번째 단계입니다. 똑같이 요지 주장은 말만 다른 거야. 말만 다른 거고 주제문 찾는 원리에서 1도 안 변합니다. 똑같이 할게요. 우리 했던 거랑. 자, 첫 문장을 보니까 주어가 더럽게 길어. 어디까지야? 아, 여기까지가 주어야. 여기 자른 다음에 주어가 길다라는 거는 thank you라고 하는 거야. 주어가 길다라는 건 소재를 설명해주고 있다는 얘기거든. 그럼 요거만 해도 답이 그냥 나온다고. 봐. 그래서 문장을 보다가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 수능을 보는데 그럼 멘붕이 와가지고 뭐 이딴 생각 하지 말고 보고 나서 찾아.
재수해야.
긴 주어에다가만 밑줄 친 다음에 거기 명사를 찾아가지고 답을 써봐. 그럼 맞아. 자, 길지? 해석해볼게요. 여긴 주어가 기니까. Biggest roadblock to play for adult 이렇게 왔어. 성인을 위한 놀이의 가장 큰 roadblock, 길거리에 있는 돌멩이는 방해물, 장애물이란 얘기야. 자, 성인을 위한 놀이의 가장 큰 장애물은 걱정이다. 바보 같아 보일까봐 걱정이라고. 아저씨가 막 애들 놀이하는 거 보고 막 실실 웃고 있으면 아, 좀 들 떨어진 사람이라고 볼까봐 걱정한다는 얘기야. 내용은 그래. 몰라도 돼. 자, 소재가 뭐야? 다시 한국말로 해준다. 어른들을 위한 놀이에 대한 가장 큰 장애물은, 이렇게 한국말로 해주면 소재가 뭐니? 어른들을 위한 놀이지. 이거 못 찾으면 국어를 못 하는 거야. 자, 어른들을 위한 놀이야. 봐봐. 어른들 놀이 있나 봐봐. 어른 얘기가 여기 나오고 이건 아동이니까 틀렸고 여긴 개인이잖아. 야, 소재 어떻게 본다고? 구체적이어야 돼. 어른, 개인, 아동 다른 말이야. 타인이잖아. 야, 찍어도 1번, 5번. 어른들을 위한 놀이여야 돼. 그럼 봐. 1번 아니면 5번이겠지. 둘 중에 하나 찍어야지. 이렇게 문장을 본 다음에 내려가는 거야. 자, 그 다음 문장은 뭐야? 또는 그들은 생각한다. 어른들이겠지? 앞 문장에 나온 게 어른이니까 어른들이겠지. 자, 쭉 가서 어쩌고 저쩌고 쭉 나오는 거야. 자, this 뭐 하는 거라고 얘가? 요약하는 거야. 특히 이런 사람들한테 해당된대. 어떤 사람이냐면 행위 표준을 뭐 한대. 어쨌든 바뀌진 않은 것 같아. 앞에 나오는 내용이 얘한테도 해당된대잖아. 내려가. 자, 쭉 내려가서 주제문처럼 생긴 게 있나 봐봐. 모양적으로, 모양적으로. 얘가 주제야, 얘가.
콜론 왜 찍어? 이 고작 해봐야 문장이 한 5개, 6개밖에 안 되는데 콜론은 부연 설명을 해주겠다는 거거든. 왜 해주겠냐? 부연 설명을. 중요하니까 해주겠지. 자, 핵심은 이런 뜻이야. 즉, 그리고 여기 뭐 나와? Have to, must, should. 주제문이지? 아, 이거 주제네. 너는 뭐 해야 된다? 스스로에게 허락해줘. Improvise는 즉흥 놀이하다, 즉흥 연주하다 이거야. 재즈하는 애들이 주로 하는 거. 그리고 흉내내고 take on, 떠맡다. 어떤 캐릭터나 의무감이나 책임감을 떠맡다. 여기서는 long hidden identity, 오랫동안 숨겨져 있는 정체성을 떠맡아. 즉, 부캐, 요즘 유행하는 부캐릭터 있지. 부캐릭터를 떠맡아가지고 흉내내고 즉흥적으로 놀고 할 수 있게 해주라고. 누구한테? 너한테. 자, 누구한테 쓰는 말이야? 어른들한테. 어른들 편하게 놀아. 이거야. 자, 둘 중에 5번이라고 쓴 놈들이 있었어요. 자, 이거 봐. 명사가 분명히 나왔지. 잠재력 개발 프로그램. 야, 5번이 답이려면 우리가 찾은 첫 문장 마지막 문장에 얘랑 똑같은 소재가 나와야 된다니까. 안 나오면 절대 답이 될 수 없어. 쓸데없이 이런 거 하지 말고 X. 어, 이건 없이 얘겠네. 이렇게. 답을 줄이는 걸 잘하는 거야. 공부를 좀 잘하는 아이들은 시험 보고 나면 이렇게 얘기해.
아, 좀 아리까리한 거 몇 개 있어요. 근데 그것 빼고는 맞힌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가 정상이야. 왜냐면 아리까리하다는 건 100%는 아닌데 나머지 답이 안 되니까 얘가 답이야. 이렇게 쓰는 놈이고. 야, 시험 못 보는 새끼들 대부분 그래.
선생님, 다 맞은 것 같아요.
그런 애 치고 다 맞은 새끼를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대부분 거의 다 틀렸어. 자, 이렇게 해서 답은 1번 찾는다. 자, 두 번째. 이제 2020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020년 주장 문제도 우리 지금 푸는 거랑 똑같이 할 거야. 자, 첫 문장. Developing expertise 그랬어. 전문 지식을 개발하는 것. 이런 말이지, 말 그대로. 주어가 사람도 아니잖아. 이거 중요한 소재. Carry cost of its own. 그 자체로 대가나 비용을 동반한다. 뭐 이런 얘기야. 여기 읽었어. 그럼 봐봐. 아, 그럼 developing expertise니까 전문 지식 기른다는 얘기가 있니? 아, 전문성인가? 이렇게 보란 말이야. 전문성 함양 이런 거겠구나. 이건 전문가, 전문성 함양, 전문가 이렇게 왔어. 아, 이거 전문성을 함양하라는 건지 전문가인지 이렇게 보는 거야, 문장을. 읽으면서 이제 찾을 수 있단 말이야. 자, 우리는 일반인이니까 빼고 전문가가 될 수 있다. 전문가 얘기 같아. 내려가면서 이제 뭐 한다고? 주제문 찾아야지. 그냥 중간에 세부적인 내용을 다 알려고 들지 말고 빨리 지나가. But 같은 거 있나 봐봐. 그래서 쭉 보는데 but 같은 거 없어. 그러면 쭉 내려가서 어떻게 한다고? 주제문 찾는 거야. 자, 가서 주제문 생긴 걸 찾아보세요. 어딨니? 여기야. 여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묶어봐. 자, 공부 좀 한 놈이면 이 문장을 보고 구문을 하나 찾아야 돼.
왜냐면 이런 구문이 있어. as 주어 동사. 자, 기출문제 풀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기출문제 풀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내용이 똑같이 나오지 않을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구문은 잘 기억해놔. 구문의 단어나 내용만 바뀌어서 똑같이 나올 거야. 자, 원래 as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오면 뜻이 뭐냐? 때 때문에 함에 따라서 뭐 이런 거지. 근데 앞에 자, 형용사나 부사가 주로 와. 가끔 명사가 오기도 해. 근데 그건 잘 몰라도 되고 형용사나 부사가 오고 앞에 as가 또 붙을 때가 있어. 요따구로 이렇게. 가끔 뭐 이렇게 as가 두 개 붙어 있으면 영어 못하는 놈들은 원급하고 헷갈리는 놈들이 있어. 구별점 알려줄게. 잘 봐. 원급은 어디 오는 거다? 동사 뒤에 오는 거다. 어? 얘는 어디 오는 거다? 문장 앞에 오는 거야. 얘랑 얘랑 전혀 다른 거야. 이 원급으로 풀면 안 됩니다. 자, as 주어 동사 앞에 형용사 부사가 오고 as가 가끔 와. 자, 요거 이렇게 빼봐 이렇게. 뭐 왔지? 단어가 한 단어라도 이렇게 오잖아? 오면 양보절이라고 하는 거야. 너네들 아는 though, although, while 뭐 이따위 단어들 있지. 요런 단어들이야. 자, 문장을 읽었는데 though나 양보절이 오면 주제문이다. 주제문이다. 자, 그래서 봐. 비록 우리가 may want to become expert in everything in our lives. 우리 삶의 모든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고 싶을지라도. 자, 이거는 지금 요지 주장 문제니까 해석해도 돼, 안 돼? 안 해도 돼. 빈칸 문제 가면 어떻게 하라고? 얘를 꼭 해석해. 왜, 왜, 왜? 오답 지워야 되니까. 자, there simply isn't enough time to do so. 야, 모든 분야 전문가가 되고 싶다고? 그럴 시간도 없어. 자, 주제 나왔지? 모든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없다야. 사실 이것만 가지고 답을 쓸 수 있어. 모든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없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찾아볼게. 이제 밑에 내려가 봐. 내려가 보면 얘보다 더 쉬운 거 있어요. 이거 봐봐. 여기다 쳐봐. It's clear that we should. 이 정도 나오면 주제문 모를 수 없겠지? 자, 뭐 하래? 우리 뭐 해야 된다? Our expertise on those domain. 여기에다가 집중해. 어디? 선택한 건데 that are most common, important to our lives. 야, 가장 일반적이고 내 삶의 제일 중요한 분야에만 집중해. 찾아봐. 자신에게 의미 있는, 야, 이게 common and important다. 똑같이 안 써준다 그랬지, 요즘 문제는. 어? 자신에게 의미 있는 영역에 집중하라는 얘기가 맞나? 표시하고. 자, 전문가가 되어서 다양한 분야. 틀렸지? 전문성에 타고난 얘기고 노력하라는 얘기야? 집중하라, 노력하라 다른 말이다. 자, 5번. 구체적인 계획과 실천. 야, 다 좋은 말이지, 이런 거. 좋은 말 쓰라는 게 아니라 주제문에 있는 말을 그대로 쓰라는 거야. 제일 가깝게 바꾼 게 뭐야? 1번이네.
야, 일반적이고 중요한 거니까 의미 있는 걸 하라는 거지 노력해라, 계획해라 이런 얘기 1도 없어. 질문 어떤 게 나오냐면
아, 선생님, 그건 같은 말 아니에요?
야, 그렇게 따지면 다 같은 말이지. 자, 영어는 어떻게 한다? 글 안을 벗어나면 안 돼. 이걸 뭐라 그러냐면 일관성이라고 하고 어려운 말로 글의 응집성이라고 하는 거야. 응집성. 자, 영어로 쓰면 cohesion이야. 이게 되게 어려운 말이야, 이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면 아니 1번이나 2번이나 뭐가 달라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고. 그럴 수 있지, 당연히. 자, 이 글은 누굴 위해 쓴 걸까? 여러분 시험지 내려고 쓴 걸까? 아니야. 이 글은 어떤 사람이 그냥 글을 쓴 거야. 근데 글이라고 하는 건 얘를 읽고 받는 느낌은 여러분하고 여러분 친구들은 아마 비슷할 수 있어. 왜냐하면 같은 환경에 자랐으니까. 근데 그거를 나이를 바꾸고 성별을 바꾸고 사는 곳을 바꿔보면 똑같은 글을 읽고 여러분처럼 2번이나 3번, 4번으로 느끼지 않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그런 건 뭐다? 글을 읽고 느꼈다는 건 뭐야? 네 생각이라는 거야. 객관성이라고 하는 건 글만 보고 판단하는 거야. 이 글에서 뭐라고 나왔어? 집중하래잖아. 집중하래. 어디? 너한테 중요한 것만 집중하래. 여기 너한테 중요하단 말이 있니 없니? 없어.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이 중에 너한테 중요한 영역에만 집중해. 의미 있는 영역에 전문성을 키워라. 이게 집중이지. 다섯 개 중에서 고르는 거라고. 그냥 얘도 되고 쟤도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 말은 얘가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있는 거에 제일 가까운 거. 왜? 이 글을 읽은 다른 사람은 너랑 다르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그건 글을 벗어난 거야. 그걸 영어로 cohesion이라고 하고 응집성이 떨어진다. 그래서 오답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좀 어려운 말인데 일단 들어놔 또 봐. 언어 공부할 때도 되게 필수적인 거야, 이런 공부법이. 자, 그 다음 이제 21년으로 넘어갑니다. 수능 문제 똑같은 거다. 자, 보시면 첫 문장이 자, 요따구로 생겼어요. 길어. 씨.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야. 이렇게 뭐 길어. 길면 어떻다고? 좋다고. 최상급 나왔지? One of 최상급 나오면 전형적인 주제문입니다. 자, 이렇게 나왔는데 하필이면 단어가 mistake다. 실수니까 여기 나온 거는 주제에 반대말이 나왔다는 것만 파악하면 돼. 주어 기니까 해석합니다. 자, 먼저 이렇게 자른 다음에 걔네들이 처음 소셜 미디어로 시험할 때, 실험할 때. 자, 걔네들이 누군지 모르지만 얘기했지? 조직이 처음으로 소셜 미디어를 실험할 때 조직들이 저지르는 가장 흔한 실수 중에 하나는 얘다. 이거 반대네. 야, focus too much on social media too. 소셜 미디어 도구에만 너무 집중한다는 거래.
Not enough on their business objective. 자, 이 구문 보여? 구문이 보여야 돼. Not A but B. 이게 주제문이야. 맨날 나오는 주제문인데 얘를 이렇게 써도 돼. B not A라고 써도 돼. 이렇게 B not A라고 써도 돼. 이거 봐. B and not A. 이거 and 안 써도 상관없어요. 자, 구문 내가 찾아줬다. 주제야. 자, 그러면 여기다 안 하고 여기다 하는 게 실수라니까. 주제는 뭐냐? 여기다 하라는 얘기네. 그지? 요 정도는 해석 연습해라. 자, 그럼 봐. 조직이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는 business objective에다 집중해야 되는데 여기다 안 하고 딴 데다만 집중하는 거다. 자, 첫 문장 보고 소재 지워봐. 기업, 소셜미디어, 그 다음 봐봐. 기업, 야, business objective하고 있나 봐봐. 소셜미디어하고. 사업 목표, 자, 기업, 사업 목표. 자, 쭉 봐봐. 사업 목표, business objective가 있어, 없어? Business objective는 얘네 둘밖에 없지 않냐? 어? 여기에다 집중하는데 딴 데다 집중하고 있다 그랬으니까 소셜미디어는 다 있는 것 같고 다 있으니까 변별력이 없잖아. 버려. 버리고 이제 나머지 아, 기업 얘기 갖고 기업, 사업 목표 둘 중에 하나. 2번 아니면 3번일 거야. 한번 읽어봐. 기업은 사업 목표를 수립해야 된다. 자, 3번 기업은 소셜미디어를 활용할 때 사업 목표. 처음 보니까 소셜미디어라고 얘기해 주지 않았니? 답은 찍어도 몇 번? 3번. 응? 첫 문장 읽으면 답은 3번이야. 자, 그리고 내려가 봐. 또 있나 보는 거야, 주제문이. 쭉 내려가서 보면, 쭉 내려갔어. 문장을 본 다음에 없으면 어디? 마지막 문장 봐봐. 마지막 문장이 주제문 같아, 안 같아? In order to. In 어디 갔어? In order to purpose at all 이렇게 나왔지? 어. Service any purpose at all. Must 보이니? Must? 주제문 맞지? 자, 어떠한 목적에 봉사하기 위해서 소셜 미디어의 존재란 뭐 해야 된다? 조직의 문제를 풀어주거나 또는 improvement some sort of 어떻게 왔어? 봐, perfectly measurable 어떤 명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것에 향상을 주거나 즉 기업에 도움을 줘야 된다는 얘기를 이렇게 어렵게 썼어. 자, 여기까지 못했어. 자, in all thing 종합한단 말이야. In all thing 종합하면 목적이 성공을 이끄는 거다. 미디어의 세계도 다르지 않다니까. 목적이 중요하지. 목적이 어딨냐 이 중에. 얘 아니야? 사업 목표? 목적이 중요하지. 미디어 틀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를 해준 거야. 이거를 정독해서 읽잖아. 그럼 여러분 머리 깨진다. 자, 소재 찾아가지고 답을 이렇게 풀고 심플하게 넘어가 버릇 하세요.
자, 이게 주장 문제야. 뒤로 넘겨봐. 이제 주제문 정리합니다. 보시면 첫 번째 주제문은 긴 주제문 나왔을 때는 주제문을 못 찾아도 소재 가지고 답 쓸 수 있다고. 이렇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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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어른이 위한 놀이의 가장 큰 장애물은 걱정거리다. 그들이 어떤 걱정거리? 그들이 바보 같아 보이거나 부적절해 보이거나 dumb, 벙어리잖아요. 원래는 띨띨하다는 얘기야. 이렇게 보일 수 있어. 뭐 하면? 만약 allow themselves to truly play. 그냥 스스로를 진짜 놀게 하면, 어른이 막 진짜 신나게 놀고 있으면 사람들이 바보 같아 보인다는 얘기야. 자, 두 번째. 너는 스스로에게 have to. 얘가 나오니까 주제문 줘야 돼. 허락해줘야 돼. improvise하게 허락해주고 mimic하게 허락해주고 take on. 뭐라고 뜻이? 띠다. 자신감, 아니 자신감이 아니라 책임감을 떠맡다 이런 뜻도 있고 어떤 외모나 외향을 띠다도 있어. 여기서는 오랫동안 숨겨놓은 정체성을 가져온다는 뜻이야. 그래서 부캐를 가져다가 마음껏 놀아 이런 얘기입니다. 자, 얘는 중요하지? 여기 써놓은 거 잘 보고 양보절, 양보절, 문장 앞에 형용사 부사 뭐가 형용사 부사 모르는 놈은 글자 하나라도 나오면 또 as가 생략될 수도 있다. 양보절이에요. 우리가 모든 분야의 전문가가 되고 싶을지라도 there is simply not enough time to do so. 전문가 다 될 시간이 없어. 뭐 이런 얘기예요. 자, 세 번째 주제문, 네 번째 주제문은 it's clear that 무슨 말이야? 명백하다야. 그 안에 또 뭐 있니? should. 다 생긴 걸로 하는 거야. 그래야 객관적인 거야. 아니면 니네가 보기에 중간에 있는 이상한 문장이 주제문 같아 썼어. 주제문이라고 우기면 목소리 큰 새끼가 답이잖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모양으로 본다. 자, 우리는 뭐 해야 된다? 우리의 전문성을 concentrate A on B. 전문성을 어디에? 선택의 영역에 집중해야 된다. 근데 설명이 붙었잖아. 어떤 설명? common, 가장 일반적이며 우리 삶에 가장 일반적이며 우리 삶에 중요한 그런 영역의 전문 지식을 집중해라. 즉 의미 있고 중요한 거에다 하라는 얘기야. 그리고 어디? We actively enjoy learning about choosing from. 그걸 골랐을 때 배우면서 어떻게 할 수 있는, 즐거울 수 있는 거기다가 집중하라. 이런 얘기. 이게 주제문입니다. 자, 나머지 두 가지. 자, 주제문 표시는 이런 거 보고 외우는 거야. 자, 이렇게 주제문을 나타내는 표현 중에 not A but B가 아주 흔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 중요한 건 뭐다? but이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바뀔 때는 이렇게 쓰고 not A but B 쓸 때 이걸 잘 안 쓴다. 컴마 찍기도 하고 콜론만 찍어주기도 하고 but을 안 써요. 아마 but을 쓰는 이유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병렬 구조에 but을 쓴 걸로 기억할 거야. 처음 쓴 사람은 누군지 모르니까 선생님이. 다만 처음 쓴 놈이 and를 썼으면 not A and B라고 다들 해석할 거야. 어? 근데 그냥 but을 쓴 거야. 여기서 but은 그러나의 개념이라기보다는 instead의 개념이야. instead. 방향성을 바꿔주는 개념이야. 자, 그래서 but에 집착하지 말 것. just 써도 되고 just를 써도 된다라는 건 뭘 써도 된다? only를 써도 되는 거지. only를 써도 돼. 그러니까 not A only B. 팝송 듣다 보면 이거 되게 많이 나와, 이런 게. A가 아니라 B다. 자, 기억해 놓고 이런 거 잘 기억해놔. 나중에 뒤에 또 한번 정리해 줄게. 자, 합니다. 문장을 쭉 볼 때 맨 처음 뭐부터? 무조건 동사부터 찾는 거야. 자, 동사 consider, is, focus 이렇게 찾은 다음에 자, 동사 가까이에 있는 접속사가 이렇게 있으면 그 동사는 접속사에 속하는 거야. 그러면 consider 앞에 뭐 있어? when 있지. 그럼 얘네들은 다 이렇게 속하는 거야. 동사랑 제일 가까이 있는 거는, 접속사랑 제일 가까이 있는 건 그 접속사에 속하는 거다. 이해했지? 그럼 뭐 남어? 얘 남지? 이게 주제. 주어. 이게 진짜 동사인 거야. 앞에까지 다 주어다. 그럼 먼저 when부터. 자, 조직이 소셜미디어 가지고 실험을 고려하고 있을 때 조직이 만들어내는 가장 흔한 실수 중에 하나는 that절이다. 조직이 어디에 너무 소셜미디어 tool이나 플랫폼에만 집착한다는 거다. 뭐가 아니라 그들의 사업 목표에는 충분히 집착하지 않고 집중하지 않고 딴 데 집중하는 게 실수다. 이게 주제는 나온 거야. 사업 목표에 집중해야 되는데 딴 데 집중한다고. 자, 그 다음에 이 문장은 주제문이야. to부정사 다음에 주어 should. 자, 100% 주제문. 맨날 어려운 빈칸 문제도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이것만 찾으면 찍어도 맞추겠다. 야, 어떤 목적에 부합하기 위해서는 소셜미디어의 존재란, 소셜미디어는 either A or B. 그를 좀 크게 보는 거야. either A or B. 자, 소셜미디어는 뭐 해야 돼? 조직의 문제를 해결해 주던가 또는 어떤 종류의 향상을 만들어 주던가 측정 가능하게 둘 중에 하나 해줘야 된단 말이야. 말 어렵지? 말이 어려우면 어떻다고? 영어는 친절해. 말을 어렵게 써주면 그 다음에 이렇게 꼭 단어 하나 써줄 거야. 문장을. 목적이 성공을 이끈다. 앞에 말에서 해주고자 하는 말은 뭐냐면 목적이 중요하다는 얘기야. 그럼 여러분은 문장 모르겠으면 어떻게 해야 돼? 버려. 그리고 어디? 주어에다 표시. 목적. 이게 뭐냐? 어디 있어 아까? 여기 있던 거.
요게 사업 목적 아니야. 그지? 요게 사업 목적이고 이게 목적 아니야. 같은 말이지, 이렇게. 저게 같은 말이야. 그래서 어려운 말이 오면 그게 뭐지? 라고 고민하지 말고 영어는 친절하단 말이야. 그 다음 문장에 바로 나올 거야. 이렇게 풀면 돼. 오케이? 자, 우리가 스텝 1 제일 쉬운 거 먼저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봅시다. 바이바이.